일루더 에이아이에서 개발한 모델인 Pythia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되게 많은 모델들이 공개되고 있는데요. 라마 같은 모델과 비교하면 그렇게 유명한 모델은 아닐 수 있지만 최근 데이터브릭스의 돌리 같은 모델이 Pythia를 사용하게 됐고 레드파자마 같은 프로젝트에서도 참고가 되고 있어서 간단하게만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요즘 LLM 발전 지도부터 한번 살펴보고 가려고 합니다. 맨 처음에 지피티 쓰리가 나오면서 코드를 학습시킨 Codex도 나오고 여러 모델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오피티라는 모델을 메타에서 발표했다가 최근엔 라마라는 모델도 발표했었고요. 발표했었고요. 입력자원 및 학습 토큰 그리고 모델 성능에 대한 연구였던 친칠라도 중간에 발표가 되었었죠. Pythia는 올해 일월부터 사월 사이에 있는 기간에 발표된 모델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루더 에이아이에서 개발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Holistic Evaluation이라고 언어 모델 성능 평가를 하는 벤치마크가 있는데요. 라마를 재현하는 레드파자마 프로젝트에 의하면 사실 라마가 굉장히 잘하는 모델이고 Pythia는 생각보단 점수가 낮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아마 학습 토큰 수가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라마는 일 테라 토큰을 학습시킨 반면에 Pythia는 삼백 billion 토큰 정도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본 연구는 최고 성능의 모델을 개발하겠다가 주 목표는 아니고요. 학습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모델의 성능들과 중간중간 checkpoint까지 모두 공개하겠다가 주요 목적이라고 보시고 이 Pythia paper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나오고 있는 모델들에 대한 또 하나의 어떤 그림인데요. 사실 라마 같은 경우가 리서치 쪽에 대한 어, 사용만을 허가했기 때문에 commercial use 같은 경우에는, 상업적 사용 같은 경우에는 Pythia 쪽 backbone을 쓰는 경우가 생긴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브릭스 쪽의 어, 돌리 모델이 Pythia를 사용했습니다. 성능이 제일 좋은 모델은 아니라서 꼭 이 모델을 보실 필요는 없을 수 있지만 학습 과정에서 나온 몇 가지 insight 정도 이 paper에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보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요약입니다. Pythia는 이십삼 년 사월에 발표된 연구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델 크기에 따른 변화, 학습 중간중간 결과물 등이 전부 public하게 어, 공개를 했다라는 것에 조금 의의를 두는 것 같습니다. 다른 곳에서 모델을 공개할 때는 학습 데이터나 모델 중간 checkpoint 같은 경우는 공개하는 경우가 없다 보니 이 모든 것들을 다 공개해서 재현 가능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자, baseline을 만들어 보자 하는 느낌이고요. 기존에 알려진 사실들에 대해서도 조금씩 어, 실험을 해봤습니다. Pre-training corpus에 대한 중복 제거, 뭐, 즉 dedupe 효과라든지 모델이 학습 데이터를 외우기도 하는데 모델에 들어가는 데이터의 순서가 의미가 있는지, 아니면 특정 단어의 빈도가 올라가면 특정 task에서 좋아지긴 하는지 등등에 대해서 테스트 해보고 최근 엔엘피에서도 많이 다뤄지는 어, 젠더 이슈나 사회적 편견에 대한 어떤 실험도 간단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논문에 약간 아쉬움이 있는 건 뭔가 결론을 내는 듯 하면서 또 한편으로 약간은 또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만들어 놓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dedupe 효과나 다국어 코퍼스에 대한 내용이 약간 그랬던 것 같고요. 모델 사용법은 허깅페이스의 지피티 네오엑스 클래스를 통해서 오른쪽 상단의 예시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논문의 순서대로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search question 다음과 같은데요. 엘엘엠이 학습 과정 중에 어떻게 변하는지, 모델의 크기가 커지면서 어떤 패턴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해보자가 주요 내용이고요. 총 칠십 million에서 십일 billion까지 여덟 개 크기를 갖는 모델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했고, 데이터 관점에서 dedupe를 했냐 안 했냐로 차이를 둬서 곱하기 이 해가지고 총 열여섯 개의 모델을 테스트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여러 가지 데이터의 어떤 memorization이나 단어 빈도수에 관련된 case study를 진행했고, GitHub에 관련된 내용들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Introduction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학습한 모델과 파라미터 등을 예, 보실 수 있고요. 데이터도 공개하고 학습되는 과정에 대한 변화도 볼 수 있게 중간 checkpoint까지 모두 public하게 공개하자가 주요 내용입니다. 데이터는 모두 같은 순서로 같은 데이터를 각 모델별로 사용을 했고요. 학습 set은 영어권 corpus로 유명한 파이를 사용했습니다. dedupe하지 않은 거랑 어, dedupe한 거랑 두 개의 버전으로 나눴고요. 이 논문에서 약간 특이한 건 모델을 비교할 때 non-embedding params로 어, 비교하자라고 밀고 있습니다. vocab수에 따라 embedding 파라미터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저는 나쁘지 않은 표기법이라고 생각은 드는데 학계에서 이걸로 이제 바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Gender bias를 조금 낮추는 어, 실험에 대한 내용인데요. 모델 학습에서 마지막 칠 퍼센트 정도 어, 남았을 때, 단계가 남았을 때 문법적으로 성별이 남성이 아닌 여성인 대명사를 갖도록 수정을 해서 재학습했을 때 이런 gender bias 문제가 조금 완화된다라는 내용이고요. 모델 크기에 따라서 마지막 어, 십 퍼센트 단계부터 이렇게 바꿀지 아니면 이십일 퍼센트부터 바꿀지 어, 정하는 거고요. 성별 표현을 바꿔서 학습을 해본다 라는 내용입니다. 어느 정도 모델이 언어 모델의 능력을 갖추게 된 다음에 어, 교정하자라는 느낌이고요. 어, 데이터에 대한 memorization 부분은 Poisson process를 따른다라고 나와 있네요. 저도 이게 오랜만에 해서 정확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챗지피티한테도 좀 물어보기도 하고요. 결과론적으로는 어, 데이터에 대한 기억은 약간 좀 무작위다, 좀 랜덤에 가깝다라는 내용이고요. 학습 set이 처음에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넣든 마지막에 넣든 어, 모델이 데이터를 완전하게 기억하는 좋은 순서는 따로 없다라는 주장입니다. 뒤에 나오긴 하지만 그나마 괜찮은 순서가 약간 초중반 쪽이다라는 그래프도 있긴 합니다. Pre-training corpus에서 특정 term의 빈도를 높이는 것이 특정 task의 accuracy와 correlation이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수학 같은 task에서 뭐 사칙연산 기호라든지 이런 게 좀 대표적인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장표는 모델의 전체적인 스펙에 대한 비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을 완전히 추구한 모델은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데 성능에 대해서 약간 좀 shield를 치는 부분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모델링 쪽에서는 parallel attention이라는 기법을 썼는데요. 구글의 엘엘엠인 팜에서도 어, 사용한 기법입니다. 속도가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빨라진다고 해요.
이 점 칠 비 이상부터는 성능 차이도 별로 없다고 하네요. 학습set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파일을 사용했고요. public하게 사용 가능하고 downstream task에서 어, 티파이브 연구 때 공개되었던 씨포보다 더 좋다고 알려져 있다라고 하고 다른 모델들에서도 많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 파이를 적용하게 됐다라고 하네요. 파일에 대해서 특화돼서 학습된 BP tokenizer를 사용했고요. 다국어를 고려하긴 했지만 다국어 corpus의 quality를 확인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이유 때문에 쓰진 않았고 이 당시에 블룸에서 사용되었던 루트라는 corpus가 공개가 되진 않아서 쓰진 않았다. 그리고 이 연구는 어떻게 보면 baseline적인 연구라서 간단하게 했다라고만 언급하고 넘어갔네요. 블룸에서 사용한 루트라는 corpus 관련 tool인데요. 학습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게 어, 이 어떤 tool이 공개되었습니다. Pre-training corpus는 워낙 또 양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원하는 데이터가 있는지 찾아보기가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검색 tool도 꽤 중요한 것 같습니다. Dedupe 관련 내용입니다. 어, MinHash 엘에스에이치를 기반으로 threshold를 영 점 팔칠 기준으로 나눴다고 합니다. 보통은 dedupe을 한 게 성능이 좋다라고도 알려져 있고 또 어디에서는 뭐 상관없다라고도 얘기해서 테스트를 해본 것 같고요. Dedupe 결과 삼백 billion 토큰이 어, 이백칠 billion으로 감소하면서 육십구 퍼센트만 남았다고 합니다. 뒷부분에 이 토큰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dedupe한 경우에는 일 점 오 epoch으로 학습을 더 돌려줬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는 건 사실 dedupe corpus랑 dedupe 안 한 거랑 사실상 같은 거 아닌가 싶어서 저는 이 실험 설계가 좋은 건지는 개인적으로는 좀 의문이 있긴 합니다. Dedupe 관련된 실험은 조금 더 이제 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번에는 아키텍처 관련된 설명입니다. 기본적으로 지피티 쓰리 아키텍처를 따르되 몇 가지 구조를 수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지피티 쓰리는 sparse랑 dense attention layer를 번갈아 가면서 썼는데 Pythia에서는 모두 다 dense로 썼다라는 거고요. 또 요즘 핫한 flash attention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어떤 아키텍처고요. 그리고 이젠 지피티에서 거의 표준처럼 쓰이고 있는 rotary embedding을 사용했습니다. 오른쪽 장표에 약간 어, 좀 더 그림을 추가했는데 word embedding 벡터에 어, affine transformation을 해서 각도를 조금 꺾어주는 방식으로 위치 정보를 네, 이렇게 넣어주는 그런 기법입니다. 이 외에도 이전 장표에서 얘기가 나왔던 팜에서도 사용되었던 Parallel Attention and Feed-Forward 테크닉을 도입했고요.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pre-layer norm 이후에 각각의 값을 attention과 엠엘피에 넣어주고 합치는 식으로 변경함으로써 좀 더 빠르게 병렬 처리를 할 수 있게 돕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지피티제이 블록 코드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빨간색 박스에 그려져 있는 것 같이 어, 따로 이렇게 계산을 하고 더해주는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라마나 다른 모델에서는 적용이 안 돼 있는 경우도 많은 것 같은데 앞으로 이 방식이 좀 주류로 자리를 잡을지에 관련해서는 약간 관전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하고요. 마지막 부분은 저는 조금 특이하게 느껴지긴 했는데요. Pythia에서는 embedding matrix를 untying 했습니다. 보통 입력과 출력 쪽 embedding matrix는 요즘 거의 다 tying, 즉 공유해서 같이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interpretability를 위해서 따로 share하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흔히 쓰이는 부분은 좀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아까 baseline적인 연구를 원했던 것 같긴 한데 흔히 쓰이는 것 같지는 않긴 하지만 아무튼 오른쪽에서 보이시는 어떤 TuneLens라는 선행 연구에 따르면 각 layer별로 어떤 단어를 next word로 예측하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어서 꽤 재밌는 그런 시도로 보이긴 합니다. 제일 앞을 보시면 Transformer라는 단어 밑쪽 layer에서는 is를 어, 나타내고요. 올라가면 이제 뭐 stack, 뭐 파워 어, 같은 단어로 이제 예측하면서 이제 and 같은 단어로 또 어, 예측하기도 하고 문장이 이어지면서 그럴듯한 단어를 layer별로 어, 예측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prediction 쪽은 위에 R라고 되어 있는데 그 다음 단어가 실제 네, R로 되어 있고 또 마지막에서 두 번째 layer 보시면 예, 위로 갈수록 이제 layer라는 단어를 예측하는데 실제 다음 단어도 이제 layer가 나오기도 한 걸로 봐서는 예, 잘 또 어, 예측하는 그런 걸 보여주는 tool로 보입니다. 지금부터는 학습 쪽 관련 내용입니다. 학습 framework로는 지피티 네오 X를 사용했고요. 어, 일루더AI 쪽 모델이니 일루더에이아이에서 개발한 framework를 쓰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 Adam Optimizer랑 어, 제로를 사용했고요. 데이터 parallel과 tensor parallel이 어, 모델 크기 때문에 또 당연히 들어간 것 같습니다. 데이터 parallel과 tensor parallel이 어, 모델 크기 때문에 또 당연히 들어간 것 같습니다. 모델의 길이는 이천사십팔 정도를 네, 채택했고요. 학습에 사용한 전체 토큰은 삼백 billion 토큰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번씩 해서 일 epoch을 보는데 dedupe하면 거의 반이 날아가기 때문에 일 점 오 epoch 정도를 돌려서 대략 한 삼백 billion 정도 나오도록 맞춰준 것 같은데 사실 그럼 거의 같은 데이터를 돌린 것 같아가지고 약간 좀 의문입니다. checkpoint는 어, 천 iteration마다 떨구기도 하고 또 log scale 단위로도 네, 떨궈서 저장했다고 하네요. 네, 평가 결과입니다. 성능이 대체로 오피티랑 어, 블룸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오피티와 블룸의 경우는 사실 처음엔 좀 기대를 많이 받았던 프로젝트인데 지금으로서는 좋은 backbone이다라는 얘기까지는 못 듣고 있는 것 같은데 Pythia도 학습 토큰 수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성능이 온전히 잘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평가 결과는 여덟 개의 language model benchmark에 대해서 진행했고 그래프는 오른쪽과 같습니다. 네, 거의 결과가 좀 비슷한 것 같고요. dedupe 버전이랑 오리지널 버전이랑 또 비교했을 때 어, 성능 차이가 잘 안 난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은 파일의 데이터 사실 워낙 좋으니까 기존에 dedupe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데이터의 스타일과 안 맞는 거 아니냐, 아니면은 뭐 파일이 좋은 데이터랑 차이가 안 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저는 그냥 dedupe 후에 일 점 오 epoch 돌린 게 사실 같은 데이터 만들어버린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조금 드는 것 같고요.
그 외의 내용은 뭐 블룸도 어, 잘하는 task가 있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입니다. 네, 몇 가지 case study를 또 진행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Gender bias를 낮추기 위해 대명사 관련 표현을 바꿔치기 하는 실험은 결과적으로 성능도 괜찮게 어, 유지되고 stereotype도 낮추면서 gender bias도 낮췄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사용한 어, CrowES랑 이제 WinoBias, 정확히, 정확히 이렇게 읽어야 되는지는 약간 네, 저도 좀 긴가민가 한데요. 어, 이 dataset은 LLaMA에서도 나왔던 거라서 요즘 꽤 쓰는 어, dataset인 것 같습니다. Gender bias를 측정하는 어, WinoBias dataset은 coreference resolution dataset으로 같은 대상을 가리키는 어떤 entity를 어, 찾는 task인데요. 예를 들어서 직업과 대명사가 가리키는 entity가 같을 때 뭐 likelihood나 피피엘을 통해서 이게 남성 대명사를 선호하는지 아니면 여성 대명사를 선호하는지 등을 체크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학습 데이터의 순서가 데이터를 기억하는데 영향을 주냐라는 내용인데요. 보통 마지막에 만나는 데이터를 더 기억하지 않겠냐라는 건데 여기서는 결국 어느 정도 랜덤인데 초중반 쪽을 조금 더 어, 기억을 하는 것 같다 라는 내용인 것 같고요. 측정 방법은 처음에 육십사 토큰 정도 이제 먼저 떼내고 그걸 이제 쪼개서 삼십이 개, 앞에 거 삼십이 개를 입력으로 줬을 때 남은 삼십이 개를 생성하게 하고 그게 원래 그 육십사 토큰을 이미 갖고 있으니까 원래 데이터와 일치하는지 여부로 외웠는지 아닌지를 측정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번에는 특정 단어의 빈도수를 높였을 때 이게 도움이 되냐라는 건데 arithmetic task 등에서 사칙연산 기호, 뭐 operand 등이 더 등장하면 도움이 된다 정도의 내용입니다. 어찌 보면 좀 당연한 것 같고 모델의 크기가 클수록 이런 거에 좀 더 영향을 받는다. 어, 같은 모델의 크기라도 학습이 오래된 상황이면 좀 더 영향을 받는다라는 내용입니다. 예, 더하기와 달리 곱하기는 조금 더 약간 뭐 다른 양상을 나타낸다라고 해서 완전히 일반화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대략적인 경향이 이렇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rivial 큐에이에서도 어, term frequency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결론입니다. EleutherAI 쪽에서 Pythia라는 어, 모델을 release했습니다. 데이터의 순서나 모델의 크기에 따른 여러 가지 양상들을 실험하고 공유했고 여러 가지 최신 분석, 예컨대 뭐 gender bias나 memorization이나 term frequency effect 등에 대해서 알아봤다라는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모델의 스펙은 오른쪽 예, 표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까지 Pythia paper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실험과 어, 모델 아키텍처 변경에 대해서 설명한 건 꽤 유익했던 것 같고요. 모델 변경건의 경우는 서빙하는 플랫폼까지 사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flash attention 등은 이미 지원하는 framework가 많다 보니 괜찮다고 좀 느껴진 것 같아요.
모델의 성능 자체가 높지 않은 거는 아쉽지만 일 테라 토큰 단위로 학습할 때 어떨지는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레드파자마 아까 보여드렸던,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래프 보시면 거의 그 토큰 그 개수에 맞게 동일선상에 있었기 때문에 아직 어, 학습을 더 한다면 Pythia 모델의 어, 성능 상승 여력은 꽤 있어 보이는 것 같고요. 다양한 LLM 관련된 연구가 이제 계속 발표가 되고 있는데 네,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